하, 네, 그 다음 거.
네.
이거는 아 치아보험 그 십 초짜리 이거 올리고 안 맞았어?
네. 나? 나는 안 맞았는데 영준 씨가 맞은 것 같은데?
나 막 별소리 다 들었는데 <laughs> 이거 뭐냐 미쳤냐 막 때려칠 거냐고. 아니 근데 이거는 우리가 맨날 금요일날 제가 올리잖아요.
네.
목요일날 그래서 전날에 걸로 올렸던 건데 이거를 알림 떴다고 봐주신 분들이 그 와중에 댓글도 한 분 달아주셨더라고요.
음. 음. 네.
선수의 부부클리닉님께서 벌써 끝인가요? 아쉽네요.
음, 음.
아쉬워해 주신다니까 감사합니다.
네, 그 바로 다음 날 저희가 또 바로, 어, 어, 올려드렸고, 그 해당 방송의 말미에, 어, 자세한 내용은 내일 업데이트 됩니다라는 그 안내 멘트도 달려 있어요.
네, 아쉬우실까봐 다음날 바로 올렸어요. 근데 보니까 다들 그 전에 그냥 끄는 것 같아. <laughs> 끝까지 안 봐.
그렇지.
지금 저희 거 방송 보시는, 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끝났다고 화면 나오고 엔지 또 한 두 개 나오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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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네.
그리고 진짜 끝 써놓잖아요.
음, 음, 음.
엔지 있다는 걸 놀라는 분들이 또 있어.
아, 그래. 아직도 모르시는 분들이?
어, 그래갖고 기껏 아, 잘 본다고 어쩌고 해놓고 엔지 봤냐고.
음, 음. 음.
그건 뭐야?
우리 방송의 묘미는 엔지에 있는데 사실은, 그죠? 음.
이제 진짜 치아에 선수 부부 클리닉님께서 치아 치료비 무섭죠.
음. 네.
아, 진짜 무서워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어, 치료비도, 어, 치료비도 무섭고 <laughs> 치료도 무섭고 치과 무서워서 못 가시는 분들이 꽤 많으시기는 해요.
치료가 더 무섭다. 예. 저요.
음. 네.
그리고 미루제님께서 아 이거는 한번 얘기를 해봐야 될 것 같은데 나중에 보험금 청구하는 방법하고 옛날 보험 중에 가지고 가면 좋을 것, 보험 리모델링이 필요한 것 같은 거 가르쳐 주셨으면 좋겠어요.
네. 음.
한 달에 몇십 보험료 내는데 돈만 나가는 것 같고 제대로 활용은 못하는 것 같아요.
음. 그쵸.
그렇죠. 보험 솔직히 또 가족 기준으로 하면 또 몇십만 원 나가잖아요.
음. 나가죠. 네.
근데 일단 청구하는 방법 같은 경우에는 해도 괜찮을 것 같은데?
음.
근데 이게 중요한 거는 기획을 제가 안 해요.
청구, 아, 그럼, 음. <laughs> 그죠, 그죠.
<coughs> 누차 말하지만 전 잡혀와요. 그러면은 맨날 이건 맨날 뭐 이상한 걸 만들어 와. 난 뭔지도 모르겠는데 그래도 대본이고 순서래. 아마
오늘 순서 되게 간결하네. 그죠? 별거 없어요.
어 다음 주제가 벌써 쓰여 있네.
음. 아, 이제 그건 모르는 걸로 하는 거고 일단은. 아.
아무튼 이분이 보셨으니까 아마 알아서 해주시겠죠?
네. 그러니까, 어, 이 댓글을 보면서 생각을 하긴 했어요. 그러니까, 음, 보험금 청구 같은 경우는 기존에는, 어, 담당 설계사가 있으면 그런 거 신경 안 쓰고 그냥 뭐 영수증 보내가지고 담당 설계사가 시-, 청구하고 이런 식으로 진행했던 루트가 거의 대부분이었는데, 요즘은 이제 보험금 청구 자체가 되게 간결화가 됐어요.
음, 음.
그 보-, 음, 본인이 직접 할 수 있고 심지어 카톡에다가 영수증만 올리면 나오는 그런 청구 방법도 있어요.
막 앱으로도 한다고 막. 음, 음. 맞아.
그러다 보니까, 어, 보험금 청구하는 방법이 궁금하시다 하시면 그런 것들을 저희가 다뤄서 얘기를 해볼 생각도 있고 계획하고 있어요.
신기.
<laughs>
<clears throat> 아, 근데 이거 옛날 보험 중에 뭐 리모델링 필요한 거 이거는 좀 제 생각에는 방송하기가 애매할 것 같은 게 너무 다양해요.
음, 네. 네. 음, 음. 음,
이게 잠깐 잠깐 그때마다 파는 뭐 기획 상품 같은 것도 있고 워낙 다양해서 뭐 이런 거 추천은 드린다 어쩐다 할 수 있지만 또 개인마다 상황이 다 다르고 갖고 있는 게 다 다르잖아요.
네. 음. 네.
그래서 제 생각에는 무조건 골절 진단비 오십만 원인 게 최고예요 할 수 있는데 그렇다고 이 보험마다 어디는 금액도 다 다르고 같은 오십만 원이라도 어디에 있냐에 따라 다르기 때문에 그렇게는 말씀드리기가 솔직히 좀 힘들 것 같고, 그래서 매번 말씀드리잖아요.
음. 네.
막 댓글이나 메일 보내달라고 그런 거를 하나하나 확인해서 찾아보고, 아, 이거는 유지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 이거는 좀 과도한 것 같고 이거는 담보가 요즘 거보다 안 좋고 더 좋고 말씀을 드릴 수 있는데, 그냥 총괄적으로 통틀어서 이런 거는 좋고요 이거는 나쁘고요는 제한이, 예, 제한이 있지 않을까.
음. 네. 네. 불가능하죠, 거의. 음.
가능은 해요.
왜냐면, 음.
가능은 한데 이게 막 수학 문제처럼 이게 답이다가 아니기 때문에 설명드리기는 좀 애매한 것 같아요.
네. 그렇죠. 그리고 그 세상에 존재하는 보험 자체가 너무 많다 보니까 어, 우리가 진짜 듣도 보도 못한 보험들 정말 많이 만나면서 살았잖아요, 지금까지.
아. 음.
근데 음, 그런 그러니까 리모델링에 대해서 궁금하신 부분이 있다면 그런 리모델링의 기준에 대해서는 설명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은 이제 보험을 지탱하는 되게 중요한 담보, 뭐 삼 대 질환이라 그래서 뭐 암이나 뇌, 심장, 아니면 요즘은 요즘 진짜 핫한 뭐 수술비, 아, <laughs> 골- 골절, 뭐 아무튼 골절이나 그 외에 뭐 수술비 이런 것들.
네. 골절.
그러니까 어,
아니 근데 골절 진단비는 나만 필요하다고 느껴요?
음, 필요하다고 나는 느끼지.
다들 살면서 한 세네 번씩 깁스 안 해봐?
나는 한 번도 안 해봤어.
아 진짜?
부러져 본 적도 없어, 진짜로.
학교 다닐 때 뭐하고 살았어?
운동, 농구.
했는데 그래?
응.
아니면 부러지면 혼자 막 끼워 맞추고 막
아, 그러지 않았어. <laughs> 그러지 않았어.
옛날에 약초 같은 거 막 풀 찧어갖고 바르고 막.
음. 그, 그런 적이 없고 다쳐본 적이 없어. 별로.
아 진짜요?
음, 음. 진짜로.
난 당연히 다들 살면서 한 세네 번씩은 깁스 한번 해보고 부러져 본다 생각했는데?
음. 그러니까 이런 니즈를 가진 사람이 있고 나 같은 사람이 있는 거니까.
응, 응, 응.
그러니까 개인마다 이게 리모델링의 방향이 달라질 수밖에 없는 게 존재하는 거지, 분명히.
음.
그러니까 이런 사람들 같은 경우는 신골절이 꼭 필요하지.
나 어릴 때 골절 진단비 오십만 가입했었어도 얼마야?
예.
벌써 한 이삼백 받았을 건데.
신골절 꼭 넣어. 천만 원 넣어.
지금은 넣어놨지.
음.
나는 살면서 또 부러질 것 같아.
그러니까.
내가 살아온 걸 봤을 때 난 손가락도 지금 잘못 붙었잖아.
아. 음.
두께가 달라.
그래요. 아무튼.
골절은 중요합니다, 여러분.
그래서 요즘 트렌드에 맞는, 어, 리모델링의 방향은 분명히 존재한다.
음.
그래서 리모델링에 대해서 뭐 방송을 보시는 분들께서 궁금해 하신다면 저희가, 어, 그런 방향에 대해서 설정하고 어떻게 진행하는지 뭐 정확한 프로세스를 보여드릴 수는 없지만 리모델링의 가장 근간이 되는 것들에 대해서 언급해드릴 수 있다. 이 정도로 정리하면 될 것 같아요.
난 못하겠는데?
내가 할 거야.
오케이.
어.
그러면 오케이.
네.
자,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으로 이거 보존 치료 때죠?
네.
이미 아말감으로 에이알와이님께서 이미 아말감으로 예전에 치료한 건 수은 위험 때문에 다시 치료한다 그러면 이것도 보상이 나오나요?
네. 음. 네.
이게 이때 그 아말감 치료에 수은 때문에 캡슐이랑 그거 얘기했잖아요. 그것 때문에 물어보시는 것 같은데 문제가 있어서 한 게 아니잖아요.
네, 네, 네. 음.
어떻게 보면 내가 그냥 걱정돼서 바꾸고 싶어서 하는 거잖아요.
음. 그렇죠. 네.
그래서 그거는 안 나올 건 안 되죠.
안 돼, 안 돼, 안 되죠.
어.
왜냐하면 이게 그런 거잖아요. 우리가 미용 목적의 수술에 대해서는 보상이 안 되는 건 똑같은 거잖아요.
응, 응, 응. 그치, 그치.
이게 어, 단순히 내 불안한 것 때문에 질병이 발생한 게 아닌데 그걸 바꿔달라 하면 당연히 나갈 수가 없죠.
응.
사실은. 다만, 음, 네.
뼈를, 뼈를 내가 붙였는데 어, 뭔가 붙은 게 막 잘 안 붙은 것 같아. 뭐 전혀 이상이 없는데 다시 부러뜨려서 다시 붙이, 그게 아니니까.
다시 부러, 다시 부러뜨리면은 뭐 받을 수는 있겠지.
아, 그거는 돈 나오겠구나.
음.
상해니까.
근데 이제 아말감 같은 경우는 사실은 그런 게 있어요. 아말감은 저도 한 어렸을 때 하고 시, 이십 년 가까이를 그냥 안 건드렸었거든.
응, 응.
근데 이제 그 안에 충치가 생기더라고 또.
음. 형 어릴 때도 아말감이 있었어요?
아, 다.
그때는 원래 치과 없이 다 막 실 묶어갖고 빵 해서 까치야 막 하는 거 아니야?
아, 실, 아, 그렇지, 그렇게 했어. <laughs> 실 묶어서 이빨 빼고 했는데, 응, 했는데, 몰라, 내가 잘, 잘 사는 동네 살았는지 모르겠는데 아말감이 있더라고.
네, 지붕에 막 해서 까치 물어가게.
<laughs> 아말감이 있더라고.
어, 지금 지방 비하 발언하십니까?
음. 아니야, 아니야. 우리 동네 뭐
걔 양아치네?
너무 심하게 가지 말자고. 그죠?
오케이.
어.
아무튼 이거는 뭐 만약에 했을 때 그 내부가 진짜 또 더 썩어 있거나 해서 치료 목적으로 다시 해야 된다면은 보상이 나오겠지만 그냥 순수 내 걱정 때문에 뭐 그런 거 아니면은 내가 은색으로 씌웠는데 금색으로 바꾸고 싶어요 막 그런 거는 보상이 안 나오죠.
아무튼 그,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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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음. 그 진짜 그거야말로 순수 미용 목적이잖아요, 그죠?
어, 그럴 수도 있잖아.
음.
나, 어, 오늘은 금색이 이쁜데 했는데 막상 보니까 아, 이틀 지나 이거 누런 거 이상한데? 씨, 은색으로 바꿀래. 그렇다고 이거 매니큐어 칠할 순 없잖아.
그쵸. 이런 사람이 존재하기 때문에 보험사에서는 바꿔드릴 수 없다.
다 그래서 이제 약관에 쓰여 있죠.
아, 음.
뭐 미용 목적이나 그런 거는 되지 않습니다.
지급이 되지 않는다. 음. 그죠, 그죠.
뭐 나 말고도 희한한 사람 많을 거 더 있겠지?
음.
어, 많으니까.
음, 음, 음. 이게 이제 이거를 물어보신 분은 의도가 그거였던 것 같아요. 아말감을 한 지 꽤 오랜 시간이 지났어. 근데 이제 그 아말감의 위험성에 대해서 이제 알, 알게 된 거죠.
음, 음. 음.
그래서 만약에 이 아말감을 제거하고 새로 하면 거기에서 보험료가 나, 보험금이 나오냐 이걸 물어보신 것 같아요. 근데 어, 그 아말감 밑에 충치가 존재하지 않는 한 아말감 치료비는 나가지 않는다. 그렇게 정리를 하면 될 것 같아요.
네.
네,
댓글은 끝.
여기까지.
네.
네. 어, 주변에서 네.
많은 관심과 사랑 감사합니다.
<laughs> 앞으로도 저희 방송을 더 즐겁게 어, 봐주셨으면 좋겠고, 저희가 음, 주변 지인들이 되게 그래도 아직까지는 좋은 반응들이 많으세요. 그리고 어, 아, 지난주에 그 우리 방송 올라가고 나서 지점장님 카톡에
뭐였지?
캡처 안 했어? <laughs> 저희 구독, 구독자가 백 명이 넘으면 어, 어, 목소리로 까메오 출연해 주신다고.
아. 아. 아니 싫어.
음.
왜 목소리만 해? 나 잡혀 안 쳐놓을 거야.
약간 이제 저희 그 지점의 지점장님이신데 약간 그 영업에 있어서는 거의
부끄러움이 많으셔.
<laughs> 영업적으로 되게 배울 게 많고, 어, 마인드도 되게 좋으시고 저희를 되게 많이 도와주신 분이세요. 그리고 저희가 방송한다고 하니까 되게 흔쾌히 밀어주시는 분.
흔쾌히 지랄하네.
예.
<laughs>
지랄하고 자빠졌네.
그, 근데 겉으로는 그렇게 하셨는데, 음.
여기 앉혀놓으면 이제 부끄러워서 말을 한마디 못 하실 것 같아.
아니야. 방, 음.
아니 이게 사람으로 깔아놓으면은 설명을 잘 하실 건데 저거를 보면서 얘기하라 그러면은 민망해 하실 것 같아.
음. 근데 진정이 오시면은 그 교육방송 될 것 같아가지고.
아니 내 옆에서 깐죽거릴 거야.
음. 아무튼, 아, 우리 지점장님께서는, 음, 우리가 하는 거를 뒤에서 되게 관심 있게 지켜봐 주시는 분이시다.
지금도 이거 보시면 나 어떡하지?
그래서, 음, 모르지 뭐 나는. <laughs> 영주 씨가 <laughs> 책임져요. 그, 아, 그래서 저희가 구독자가 속히 늘어나기를 바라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어, 이 보험에 대해서 저희보다 더 많이 알고, 어, 더 좋은 얘기들 해주실 수 있는 선배님들, 뭐 우리 팀장님이나 지점장님분들 이렇게 같이 뭐 전화를 통해서든 아니면 이 자리에 모셔서든 한번 얘기 같이 들어볼 수 있는 시간을 저희가 생각하고 있어요. <laughs> 또 기획, 기획 중이에요.
전화해볼까? <laughs> 지금 전화해볼까?
<laughs> 아, 지금, 지금은 안 되시지.
<laughs>
지금 저기 워크숍, 음, 선배들.
아니 선배들 밖에 있을 건데.
지금 뭐 물어볼 만한 게 딱히 있는 상황은 아니니까.
그냥 심심하니까
뭐야, 이게 뭐야. 자,
전화해서 선배 지금 촬영 중인데 그냥 전화해봤어.
음, 음.
<laughs> 맞는다. 이제, 이제 들어가가 이제 사무실 들어가면 또 맞는다고. 아, 아무튼 음, 주변에서 그렇게 관심 있게 지켜봐 주시는 분들이 많으시고, 그래서 저는 이 방송을 앞으로도 계속, 어, 꾸준히 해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했어요.
아니요.
할 거야. <laughs> 내가 그랬잖아. 근데 교육 때 내 옆에 앉는 그 순간부터 모든 건 이미 결정돼 있는 거였던 거지.
내 인생은 내가 결정할 거예요. 왜 내 애인도 아니고 와이프도 아니고.
음. 왜, 왜? 아, 이건 인생이 아니고 일이니까.
때려쳐야겠다.
불가, 이미 이렇게까지 발 담가놓고 어딜 빠진다는 거야.
제일 걱정이 그거야. 내가 하다가 일이 안 돼서 막 때려치겠어.
음. 음.
딱 때려쳤는데 어 그래도 방송은 해야 돼요. 안 쳐놓으면 어떡해.
어, 난, 난 그렇게 할 거야.
<laughs> 나 다른 일 하다가 퇴근했는데 어 이제 방송하자.
음, 그래, 그래, 그래. 그렇게 할 거야.
아 그게
분명히 영준 씨가 없으면 이 방송은 안 된다라는 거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 어, 앞으로도 저희는 그 정보 전달은 정확하게 하되 더 보면서 웃으실 수 있고 재밌는 방송을 만들어야 되겠다는 생각을 이번 주에 되게 많이 했어요.
징그럽다. 정보 전달이 메인이야? 웃기는 게 메인이야?
사실은 정보 전달이 메인이긴 한데 난 더 웃기고 싶어.
어. 이게 뭔?
<laughs> 그러고 싶어요. 그래서 <clears throat> 어, 저희가 다음 주에는 사실은 뭘 방송을 해야 될까 치아보험 말미에 고민을 되게 많이 했었거든요. 어, 아, 생각, 생각 안 했지.
난 고민 안 해봤는데 여기 지금 쓰여 있어.
어, 그치.
이게 뭐야?
이게 사실 우리가 처음 시작했던 게 골절에 대해서 시작을 했었고, 골절은 상해잖아요.
네.
근데 치아보험 같은 경우는 상해도 존재하지만 질병의 목적이 되게 강해요. 그러다 보니까 상해 한번 했고 질병에 대한 걸 했으니까 다시 상해로, 음, 생각을 하는 거지.
아, 치아를 질병으로 가는 거야?
왜냐면 우리가 내 맘대로.
음, 누구 맘대로.
<laughs>
네, 좋습니다.
그리고 음, 어, 질병 치료에 대한 목적이 좀 있다고 생각이 들어서, 음, 그러고 나서 이제 다시 상해 쪽으로 돌아가서 생각을 해보니까 뭐가 있을까 고민을 했을 때 자동차 사고에 대한 거를 한-, 생각을 하게 됐어요.
맘대로 하세요.
흔히 많이 주변에서 일어나다 보니까. 그리고 지-, 불과 몇, 한, 한 달 사이에 주변에 자동차 사고 나서 부상 치료비를 받으신 고객 그리고 선배가 있었어. 한 두어 명, 한 두어 명 있었어 내 주변에.
몇 명이? 코난이야. 막 주변에 있으면 다 다치는 거야?
<laughs> 그러게. 그러다 보니까 그런 사례들도 있고 하다 보니까 아, 자동차 사고가 났을 때 보험에서 보상받을 수 있는 담보에 대해서 알려드리면 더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음,
그래서 다음 주에는 자동차 사고 부상 치료비라는 담보에 대해서 공부를 해서 돌아오는 걸로 하면 어떨까? 음, 전문가분 누구?
전문가분과 함께. 몰라, 난 아니겠지.
어, 영주 씨가 공부해야 돼요.
이게 난 제일 어이가 없는 거야. 본인이 다 정했어. 어, 이거 이렇게 하면 좋겠다. 그리고 네가 알아서 해. 나한테는 뭐 일단 어 와봐 와봐 오늘도 해야 돼. 앉아봐. 그래 앉았어. 너 이제 이거 설명해봐.
아니 그렇게 얘기하면 내가 너무 꼰대 같잖아.
근데 그렇게 하잖아.
아, 꼰대는 아니냐, <laughs> 아니잖아.
<laughs> 아니 근데 그렇게는 하잖아.
엄청 열심히 하더만.
아니
<laughs>
진짜 때릴까? 아닌데 때리면 안 된다 그랬는데 때리지 말라 그랬는데 욕해도 안 된다 그랬는데 나중에 때리라고요?
그죠? 아, 나중에 언젠가. 그래, 나중에 이거 방송 망하면 그때 때려. 망하지 않게 도와주실 거라고 생각하고, 음, 제가 영준 씨한테 맞는 걸 원치 않으시는 우리 <laughs>
다 구독 취소 막 사람들 단체로.
언젠가 진짜, 진짜 맞는 장면도 나가겠다. 아, 어떻게 큰일 났네.
하영이 못 보게.
아, 그래요. 아무튼, 어, 오늘은 여기까지 하는 걸로 하고, 어, 다음 주에 부상치료비에 대해서 공부해서 돌아오는 걸로 하면 어떨까 싶어요.
싫다 그러면 안 하는 거야?
아니지, 해야죠.
뭘 어떨까야.
다음 주에 부상치료비에 대해서 알아서, 어, 돌아오는 걸로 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정리를 하면 될 것 같아요.
아, 인레이 온레이가 나는 알에이와이인 줄 알았는데 L이 돼?
<laughs> 인 레이 이랬는데, 그지?
어 그러니까 레이 막 했는데 찾아보니까 어 레이가 맞네?
아.
나 보고 놀랐어.
그렇죠. 그렇죠. 우리 그때 되게 웃으면서 즐겁게 얘기했었는데 그냥 뭐 이해해 주실 거예요.
씨.
음.
뭐 아무도 관심 없을 거니까.
그죠. <coughs> 음.
이제 짧아질 거라 그래.
곧 조만간 자를 거라고 하긴 했는데 그 뭐지, 지휘자님이 아시더라고. 그 요즘 머리카락 받아주는 데가 없다.
응.
한 군데가 있다고 들었다 그랬더니 어, 요즘 뭐 그런 게 공정이 어려워서 잘 안 받아주려고 한다.
원래 두 개 있었는데 하이모 있잖아.
음, 음, 음.
거기랑 저거 협회랑 두 개 있는데 하이모 하나는 아예 네, 이제 끝냈고 하나밖에 안 남았지.
안 하는 거야. 그래서 진짜 우리 방송이 재밌어지려면 머리를 자르고 갔는데 안 받아줘야 되는 건데.
<laughs> 뭔 미친 소리야. <laughs> 그럴 거면 계속 길러들고 말지.
그럼 진짜, 음.
댕기 따고 다니지.
그러면 진짜 재밌어질 것 같은데 라는 생각이 갑자기 들었어.